5, 4, 3, 2, 1.
가요. 초반 오시면 아니니까 자리 잡히는 거 한번 확인하시고요.
I gave my love every time, and they told me it was a Do you remember?
개종, 개종. 자, 불의 정령 딜하셔야죠, 지금. 이렇게 잡혔어요. 자, 불바닥은 피하셔야 됩니다. 똑같아요, 일반이랑. 암흑군주 또 나왔죠? 해골. 자, 오케이. 개종, 개종. 자, 경로 나오면 바로 도발 준비, 권장군님. 자, 개종 곧 나옵니다. 자, 권장군님 도발. 자, 바닥 확인하시고요. 이거 딜러분들 안으로 들어갈 거니까 좀 거리 좀 확인 좀 하세요. 자, 권장군님 피하시고. 더 들어갈 거예요, 저. 더 들어갈 거예요. 버스님 쪽 고구마. 자, 여기서 잡습니다. 이렇게 안까지 집어넣을 거예요. 고구마 확인, 소돌님 쪽. 권장군님 쪽 고구마. 자, 정령도 치셔야 돼요. 자, 큰줄 잡혔고요. 고개만 본진 쪽에 안 있으면 됩니다. 냉덧 던져주세요. 암흑군주. 자, 지금 슬라임 딜이에요. 아, 제가 도발했고요. 자, 제가 공대체조 한번 쓸게요. 자, 화염정령 좀 안에 있죠? 좀 확인 좀 해주시고요. 조금만 뺄게요. 너무 저기. 도발 준비. 자, 개종, 개종. 자, 도발하시고. 암흑군주. 해골이요. 자, 고구마 확인. 자, 큰쫄. 고구마 확인.
자, 고구마 확인. 자, 지금 냉더 던져주시고요. 슬라임부터, 슬라임부터. 자, 암흑군주도 딜해주세요. 이거 소돌림 붙는 거 아니에요? 자, 제가 도발할 겁니다. 도발했고요. 불의 정령. 자, 도발해주시고. 자, 큰쫄 나왔어요. 자, 고구마 확인하시고. 차단구. 흥배. 개종 확인. 권장군님 쪽. 고구마. 소돌림 쪽. 자, 냉더 깔아주시고요. 자, 불의 정령도 딜. 오케이. 자, 나옵니다. 슬라임 딜 준비. 아, 너무 먼저 죽였네요. 자, 셋, 둘, 하나, 유기정 도발. 개종이요, 개종. 이쪽으로 조금만 뺄게요. 암흑군주. 자, 불의 정령. 이게 원래는 넘어가야 되는데. 자, 도발하시고요. 아, 안전하게 한 마리 더 붙죠. 고구마 확인. 자, 암흑군주 딜. 고구마 확인. 고구마 확인.
아직, 네, 개종. 큰쫄 처리하고요. 자, 쫄 처리해 주시고. 자, 공대 최저. 자, UM을 도발했고요. 자, 페이지 넘기죠. 자, 웅심 켜주세요, 지금. 저 방벽 킬게요, 그냥. 자, 이동 해야 됩니다. 큰쫄 때문에. 또 안 나오네요, 아직. 큰쪽수 조심, 본진 이동, 본진 이동. 자, 도발하시고요. 아이. 일단 최대한 딜 해보시죠. 자, 저 전발 받았고요. 제가 잠깐 도발할게요. 아이고, 1% 84만. 아, 수고했습니다. 원투에 잡았어. <laughs>